하야, 일로 와봐. 나도 일로 와.
<laughs> 사탕 있다, 저기 사탕.
이게 무슨 사탕이야? 일로 와봐. 아니야? 알았어, 일로 와봐. 아빠가 뽀로로 사탕 사줄까? 아니면 티니핑 사탕 사줄까? 어? 티니핑 사탕 일로 와봐. 그러면 사진 한번 찍자. 일로 와. 손 잡고. 라야도 이쪽 손 잡고. 손 잡고. 아빠 손 한 번만 잡아주자. 하나, 둘, 셋, 뿌이. 하나, 둘, 셋, 뿌이.
너무 웃기네. <laughs>
뛰어, 뛰. 힘들어?
오빠처럼.
오빠처럼 뛰어.
야. 아빠, 내가 오빠 간다.
어.
오빠 한 번 잡아봐.
오빠 한번 잡아봐.
하린아, 아빠 혼자 가면 슬프잖아. 응? 아빠가 인기가 없어, 지금. 하린이랑 오빠랑 다 엄마랑 간다고 하면, 오! 오빠가 손 잡아줬다, 오빠. 하린이는?
아빠.
<laughs> 하린이 엄마랑 갈 거야?
응. 하린이 기분이 안 좋아.
하린이 기분이 안 좋아?
응.
왜?
아, 아빠가 빌려자.
응. 아? <laughs>
아빠가 빌려자, 지금.
아빠가 뭘?
아니야. 알았어, 일로 와.
엄마는?
엄마 뒤에 있어?
엄마는 이제 손 잡을 게 없네.
엄마 오늘 손이 없어. 나랑 하린이랑 오늘 오랜만에 운동한다, 운동. 운동.
운동.
운동. <laughs>
이거 뭐 하는 거야? 운동이야?
운동. 넘어. 집에 왔어야지. 지금 자면 이따 밤에 또 못 자지, 라야. 졸려? 지금 7시인데 졸리다고? <laughs> 그러게, 우리 라아가 오늘따라 또 왜 일찍 졸릴까?
하린아, 엄마 빠빠이 해줘. <laughs> 라하도 엄마 해줘.
야다 말아.
엄마 빠빠이 해줘. 빠빠이 해줘, 라하야.
아, 싫어.
<laughs> 빠빠이. 왜 또 삐졌어? 잡으러 가야겠다. <laughs> 잡으러 간다. <laughs> 왜 이렇게 빨라? <laughs> 가자, 라하야. 저기 예쁘다. 저기 성곽길 가자, 성곽길.
나가.
좋아, 좋아, 좋아. 누굴 복수해? 진짜. 가자. 아, 사탕 사러 가자, 사탕 사러.
아빠 손 잡아줘. 아빠 올라와.
가, 올라가.
와,
우와, 이거 보인다. 야, 이거 보여? 이거 보여?
아빠 여기 봐.
보여?
거기 봐.
야, 이거 보여?
아빠 이제 가자.
어?
아빠 이리 와봐. 아빠 이리 와봐.
어, 알았어. 오빠가 일로 와보래. 일로 와보자. 그럼 둘이 가위바위보 해. 안 내면 진 거. 하린이도 가위바위보 해. 안 내면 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린아, 하린아. 안 내.
라하야. <laughs>
나 때문에 따라오고 있다.
어디로 갈까? 하린 거기 아니야. 우리 여기로 가.
왜 올라가고 싶은데.
계단 조심해. 하린 계단. 안녕해.
안녕. 안녕. 엄마도 잡아보러
고양이 뭐야?
아빠가 잡아줄게.
고양이 많다.
안녕했어?
안녕.
안녕해, 하린이.
안녕.
<laughs> 가자.
안녕.
안녕.
아.
어, 뭐야?
뭐야?
또 뭐야?
뭐야?
또 아까 전에 왔던 데잖아.
맞아. 하린아, 이거 뭐야? 아빠 이거 마셔도 돼?
안 돼. 아빠, 많이 안 돼.
알았어.
오빠 이제 이거 마실게.
할 거야?
왜 가짜로 먹어? 라야.
진짜로 먹고 있는데?
진짜로 먹고 있어? 하이도 따라한다. <laughs>
아빠 뚜껑 까고 먹었어.
그치?
야,
멋있지?
우리가 있는데.
어?
뚜껑. 뚜껑. 이런 거 사지 말래.
아, 하린이가 사온 거야?
시원하다.
시원하다.
엄마, 잡아줘.
그래, 여기 잡아.
잡아줘.
잡아.
잡아줘.
응, 잡아. <laughs> 거기 다리잖아.
나 여기가
<laughs> 다리잖아. <laughs> 다리 잡고 가면 엄마 어떻게 걸어? <laughs> 이하리. <laughs>
이렇게 가면.
이렇게? <laughs> 넘어지겠다, 아리나. 어, 뭐야, 뭐야! <laughs> 벌레, 벌레, 벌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힘들지?
챙겨놓으면 아빠 목마를 때 꺼내서 먹을 수 있잖아.
아, 맞아, 맞아.
다음부터 물 챙길까?
그래?
근데 두 마리 있어야 되는데.
고양이 아직도 있어?
응?
고양이 아직도 있어?
응?
아, 고양이 아직 있네?
강아지 무서워.
강아지 무서워? 고양이네? 올라와.
손잡아줘.
여기.
아빠 있잖아.
점프해요. 아빠.
하나, 둘, 셋. 점프!
점프해요.
하나, 둘, 셋.
아빠 나와줘.
이렇게 아니야.
아빠.
가자, 일로 와. 이제 친구들 일로 오세요.
왜 이리 와? 엄마, 왜 지금 왜 여기서 와?
하린, 통통. 통통.
사진 하나 찍을까? 일로 와봐.
그래, 좋아.
일로 와봐.
<laughs>
자,
하나, 둘, 셋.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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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아, <laughs> 나도 하나, 둘, 셋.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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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laughs> 가자.
이제 가자.
가자, 일로 가자. 하리야, 이리. 하나, 둘, 하나, 둘, 셋.
왜 저기 높이까지
알았어, 알았어. 한번 해줄게. 아, 오빠 한번 해주고. 하나, 오빠 한번 해줄게. 하리야. 하리야. 이러면 할 수가 없어. 그러면 가위바위보 해서 돌아가면서 해.
가위바위보야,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서 나 졌다, 야.
그럼 하리부터.
어, 안 냈어.
라야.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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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알았어. 왜 그래, 정말. 하린아. <laughs> 재밌어? 이하리? <laughs> 이하리! <laughs> 재밌어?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우! <laughs>
이제 오빠 차례.
아, 오빠 차례.
오빠 차례.
오빠 차례.
어디? 벌레가 어딨어?
우리
으, 싫어. 으, <laughs> 뭐야, 거짓말하지 마.
벌레 벌레.
어디 어디 어디.
안녕 벌레야.
<laughs> 안녕 벌레야?
안녕 뚜꾸야.
안녕 똥꼬야?
안녕, 안녕 뚜꾸야.
넘어져. 넘어져. 넘어져.
그렇게 재밌어? 넘어져, 넘어져, 넘어져. 넘어져요. 아빠 와?
엄마네. 엄마, 아니야 엄마야.
하린이랑 엄마야? 그러네. 가자. 헛하자 이제.
사탕. 사탕은?
사탕, 사탕 사자. 사러 가자. <laughs> 하린이? 하린이도 있네.
아니, 엄마네.
<laughs>
아니, 엄마네. 아니, 엄마네. 아니야 엄마야.
하린이랑 엄마야? 그러네.